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주제, 바로 엠비티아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엠비티아이란 무엇인지, 각 유형별 특징은 어떤지, 그리고 각 유형일 것 같은 유명인들까지 함께 알아볼 거예요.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자신의 MBTI 유형을 더 잘 이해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도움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엠비티아이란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엠비티아이는 마이어즈 마이너스 브리그즈 타입 인디케이터의 약자로 사람들의 성격 유형을 열여섯 가지로 나누어 설명하는 성격 유형 검사입니다. 엠비티아이는 네 가지 기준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외향, 내향, 감각, 직관, 사고, 감정, 판단, 인식. 각각의 기준은 사람들의 성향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첫 번째 기준은 외향과 내향입니다. 외향적인 사람들은 주로 외부 세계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에너지를 얻고 다른 사람들과의 활동을 즐깁니다. 반면 내향적인 사람들은 자신만의 내적 세계를 통해 에너지를 얻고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 편입니다. 두 번째 기준은 감각과 직관입니다. 감각적인 사람들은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정보를 중시하며 현재의 경험에 집중합니다. 직관적인 사람들은 미래지향적이고 추상적인 정보를 중시하며 가능성과 아이디어에 집중합니다. 세 번째 기준은 사고와 감정입니다. 사고를 중시하는 사람들은 논리적이고 분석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하며 객관적인 사실을 중시합니다. 감정을 중시하는 사람들은 사람들의 감정과 가치를 고려하며 인간관계를 중시합니다. 마지막 기준은 판단과 인식입니다. 판단을 중시하는 사람들은 체계적이고 계획적으로 일처리를 하며 정해진 일정과 목표를 중요시합니다. 인식을 중시하는 사람들은 유연하고 즉흥적으로 일처리를 하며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대처합니다. 이제 각 MBTI 유형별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열여섯 가지 MBTI 유형은 각각의 기준을 조합하여 만들어집니다. 예를 들어 외향적이고 감각적이며 사고를 중시하고 판단적인 사람은 이에스티제이 유형입니다. 반면 내향적이고 직관적이며 감정을 중시하고 인식적인 사람은 아이엔에프피 유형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조합이 만들어지는 이유는 사람마다 성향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각 유형별 특징을 간단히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이에스티제이 유형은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성격으로 주로 리더 역할을 맡습니다. 아이엔에프피 유형은 이상적이고 창의적인 성격으로 주로 예술적 분야에서 활약합니다. 이엔티피 유형은 토론을 좋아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많이 내놓는 성격입니다. 아이에스에프제이 유형은 신뢰할 수 있고 헌신적인 성격으로 주로 다른 사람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유명한 인물들을 통해 각 MBTI 유형의 특징을 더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이에스티제이 유형에는 마가렛 대처 전 영국 총리, 인디라 간디, 그리고 조지 워싱턴이 있습니다. 마가렛 대처는 나는 내 운명의 주인이다 라는 말로 자신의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성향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국가를 철저히 관리하고자 했고, 이는 이에스티제이 유형의 리더십 특성을 잘 보여줍니다. 인디라 간디는 내 삶의 유일한 목표는 인도의 자유라고 하며 목표를 향해 철저하게 계획하고 실행하는 성향을 나타냈습니다. 조지 워싱턴은 미국 독립전쟁에서 군대를 이끌며 리더십을 발휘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아이엔에프피 유형에는 윌리엄 셰익스피어, 조앤 롤링, 그리고 존 레논이 있습니다. 셰익스피어의 작품들은 감정과 인간성을 깊이 탐구하는 창의적인 성향을 보여줍니다. 세상은 하나의 무대이고 모든 사람은 배우이다 라는 그의 말은 아이엔에프피 유형의 이상주의를 잘 나타냅니다. 조앤 롤링은 해리포터 시리즈를 통해 상상력과 감수성을 발휘했습니다. 존 레논은 Imagine All the People Living Life in Peace라는 가사로 이상적이고 평화로운 세계관을 드러냈습니다. 이엔티피 유형에는 토머스 에디슨, 리처드 브랜슨, 그리고 마크 트웨인이 있습니다. 에디슨은 나는 실패하지 않았다. 나는 일만 번의 실험을 통해 잘못된 방법을 발견한 것이다 라는 말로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성향을 나타냈습니다. 리처드 브랜슨은 다양한 사업을 성공시키며 끊임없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추구했습니다. 마크 트웨인은 재치 있는 발언과 유머로 유명하며 그의 글에서도 이엔티피 유형의 특성이 드러납니다. 아이에스에프제이 유형에는 마더 테레사, 로사 파크스, 그리고 할리우드 배우 앤 해서웨이가 있습니다. 마더 테레사는 평생을 헌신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돕는 데 바쳤으며 이는 아이에스에프제이 유형의 따뜻하고 세심한 성격을 잘 보여줍니다. 로사 파크스는 나는 앉아서 움직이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날은 피곤하지 않았다. 나는 피곤했다. 단지 내 권리가 짓밟히는 것이 피곤했다라는 말로 헌신적인 성향을 드러냈습니다. 앤 해서웨이는 다양한 자선 활동에 참여하며 다른 사람들을 돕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에스에프피 유형에는 마일리 사이러스, 엘비스 프레슬리, 그리고 마릴린 먼로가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활발하고 사교적인 성격으로 주변 사람들과 즐겁게 어울리는 모습을 자주 보였습니다. 프레슬리의 무대 퍼포먼스와 마일리 사이러스의 활기찬 무대 모습은 이에스에프피 성향을 잘 드러냅니다. 마릴린 먼로는 나는 결코 완벽하지 않다. 하지만 나는 진짜다라는 말로 자신의 개성과 활발한 성격을 표현했습니다. 아이엔티제이 유형에는 일론 머스크, 프리드리히 니체, 그리고 아이작 뉴턴이 있습니다. 머스크는 미래를 상상하고 그려보세요. 그럼 바로 그곳에서 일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라는 말로 미래지향적인 비전을 제시하며 계획적이고 분석적인 성향을 보여줍니다. 니체는 신은 죽었다라는 말로 기존의 관념을 비판하며 아이엔티제이의 비판적 사고를 드러냈습니다. 뉴턴은 중력의 법칙을 발견하며 과학적 사고의 정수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엔에프제이 유형에는 오프라 윈프리, 마틴 루터 킹 주니어, 그리고 말콤 X가 있습니다. 오프라는 가장 어두운 시기에 당신을 인도할 빛을 찾아라라는 말로 희망을 주는 성향을 나타냈습니다. 킹 주니어는 I have a dream이라는 연설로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인간관계를 중요시하는 이엔에프제이 성향을 보여주었습니다. 말콤 X는 민권운동을 통해 사람들을 이끌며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 아이에스티피 유형에는 스티브 잡스, 마이클 조던, 그리고 클린트 이스트우드가 있습니다. 잡스는 혁신은 리더와 추종자를 구분하는 것이다 라는 말로 창의적이고 문제 해결에 강한 성향을 나타냈습니다. 조던은 나는 실패를 받아들인다. 누구나 실패한다. 하지만 나는 시도하지 않는 것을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말로 도전 정신을 보여주었습니다. 클린트 이스트우드는 다양한 영화에서 강한 캐릭터를 연기하며 독립적인 성향을 드러냈습니다. 이에스티피 유형에는 도널드 트럼프, 마돈나, 그리고 에디 머피가 있습니다. 트럼프는 당신은 큰 생각을 해야 한다. 적은 생각은 당신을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말로 자신감과 즉흥적인 성향을 나타냈습니다. 마돈나는 무대에서 활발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이에스티피 성향을 보여줍니다. 에디 머피는 코미디 무대에서 즉흥적인 유머를 발휘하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 유형에는 마하트마 간디, 넬슨 만델라, 그리고 레오 톨스토이가 있습니다. 간디는 당신이 세상에서 보고 싶은 변화가 되라라는 말로 아이엔에프제이의 이상주의를 드러냈습니다. 만델라는 우리의 가장 큰 영광은 절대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일어서는 것이다 라는 말로 희망과 인내를 강조했습니다. 톨스토이는 그의 소설을 통해 인간관계와 삶의 의미를 탐구했습니다. 이엔티제이 유형에는 빌 게이츠, 프랭클린 디 루즈벨트, 그리고 마거릿 대처가 있습니다. 빌 게이츠는 나는 책에서 비롯된 사상을 가장 좋아한다라는 말로 자신의 지적이고 주도적인 성향을 나타냈습니다. 루즈벨트는 우리가 두려워할 유일한 것은 두려움 그 자체다라는 말로 리더십을 보여주었습니다. 대처는 내가 일을 하지 않으면 누가 할 것인가? 라는 말로 책임감을 강조했습니다. 아이에스에프피 유형에는 마이클 잭슨, 오드리 헵번, 그리고 밥 딜런이 있습니다. 잭슨은 그의 음악과 춤을 통해 예술적이고 감성적인 성향을 나타냈습니다. 헵번은 사람은 자기가 행복하다고 믿는 만큼 행복하다라는 말로 긍정적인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딜런은 그의 노래를 통해 사회 문제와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이에스에프제이 유형에는 테일러 스위프트, 빌 클린턴, 그리고 앤 해서웨이가 있습니다. 스위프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이에스에프제이 성향을 드러냅니다.
클린턴은 나는 공감을 가지고 정치를 한다라는 말로 인간관계를 중시하는 성향을 나타냈습니다. 해서웨이는 다양한 자선 활동에 참여하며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시했습니다. 아이엔티피 유형에는 앨버트 아인슈타인, 찰스 다윈, 그리고 셰릴 샌드버그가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상상력은 지식보다 중요하다라는 말로 창의적이고 논리적인 성향을 나타냈습니다. 다윈은 진화론을 통해 과학적 사고를 보여주었습니다. 샌드버그는 리더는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다 라는 말로 지적이고 분석적인 성향을 드러냈습니다. 아이에스티제이 유형에는 조지 워싱턴, 안젤리나 졸리, 그리고 제프 베이조스가 있습니다. 조지 워싱턴은 미국 초대 대통령으로서 철저한 원칙과 강한 책임감을 가지고 나라를 이끌었습니다. 그는 아이에스티제이의 신중하고 실용적인 리더십을 잘 보여줍니다. 안젤리나 졸리는 배우이자 인도주의자로서 꾸준히 자선 활동을 펼치며 아이에스티제이 특유의 헌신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제프 베이조스는 아마존을 창립하며 철저한 계획과 실행력으로 성공을 이루었습니다. 그의 전략적인 사고방식은 아이에스티제이의 체계적인 성향을 잘 드러냅니다. 이엔에프피 유형에는 로빈 윌리엄스, 월트 디즈니, 그리고 오스카 와일드가 있습니다. 로빈 윌리엄스는 즉흥적인 유머와 독창적인 연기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의 활기찬 에너지는 이엔에프피의 특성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월트 디즈니는 모든 꿈은 이룰 수 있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애니메이션 산업을 혁신하였습니다. 그의 무한한 상상력과 도전 정신은 이엔에프피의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오스카 와일드는 그의 문학작품을 통해 기발한 발상과 독창적인 사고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자유로운 사고와 창의성을 중요하게 여기는 이엔에프피의 특성을 잘 나타냅니다. 엠비티아이는 단순히 성격 유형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 타인을 더 잘 이해하고 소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엠비티아이를 실생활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직장에서 엠비티아이를 활용하면 팀원들의 성향을 이해하고 효율적인 협업이 가능합니다. 인간관계에서도 엠비티아이를 활용하여 서로의 성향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기 이해에도 엠비티아이는 큰 도움이 됩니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고 더 나은 삶을 위한 방향을 설정하는 데 유용합니다. 이제 결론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엠비티아이의 활용 사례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엠비티아이 유형을 댓글로 공유해주시고 다른 사람들과의 공감대를 형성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